안녕하세요. 처음 인사드립니다. 저희 리스랑렌트랑 유튜브가 더 좋은 모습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출고 차량 소개를 임시로 맡은 고윤아 대리라고 합니다. 어, 앞으로 저희가 더 많은 정보와 더 많은 다양한 차량을 소개하는 영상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리고 제가 첫 출연이다 보니까 많이 긴장되는데 저에게도 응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제 첫 소개 영상은 어떤 차량일까요? 한번 가보실까요? 오늘은 쌍용의 토레스 차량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쌍용에는 티 파이브와 티 세븐 두 가지의 트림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티 세븐 차량 좀 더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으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장 색상을 먼저 보시면은 그랜드 화이트로 완전 쨍한 화이트 색깔 아니고요. 약간 제가 보기에는 베이지 톤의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전면을 보시면 이제 그릴부와 함께 어우러진 화이트 색상 때문에 더 그릴부가 크고 웅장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어, 전면을 보시게 되시면은 저는 사실상 여기 그릴부가 일자일 줄 알았어요. 근데 여기가 굴곡이 있는 면 때문에 웅장하고 좀 더 입체감 있는 느낌이 드는 느낌이고요. 어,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뭐 좀 그릴부라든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좀 더 멋있는 느낌이 많이 들게 되고요. 어, 헤드램프를 보시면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돼 있어서 저는 사실상 전면으로 봤을 때는 좀 대중적인 느낌은 아니어서 여자인 제가 봤을 때는 사실상 좀 어려운 느낌은 있었어요. 근데 또 계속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토레스 차량은 남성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, 남성분들한테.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어, 헤드램프, 엘이디 헤드램프 티 세븐에만 적용되어 있고요. 겉면에도 보시면은 하이 글로시가 티 세븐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차량에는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지만 이십 인치 휠로 옵션 변경을 하셔서 더 크고 웅장하게 물론 차량을 타실 수는 있으세요. 근데 하지만 이십 인치로 선택을 하시면은 출고 시점이 조금 더 늦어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후면부를 보시게 되시면은, 어, 쌍용 토레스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느낌이긴 한데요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면부와는 또 다른 느낌이어서 좀 더 깔끔하면서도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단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전동 트렁크가 선택 옵션이라는 거, 요게 조금 아쉬운 것 같긴 합니다. 이제 내부를 보러 가보실까요? 내장 컬러는 브라운 색상이고요. 어, 브라운 색상인데도 뭐 좀 어두운 브라운이 아니라 좀 밝은 컬러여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들고 있고요. 위쪽도 보시면은 가죽 소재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차량을 겉 외관으로 봤을 때는 좀 웅장하면서도 남성적인 느낌이 있어서 시트도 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았는데 어, 제가 이렇게 앉아봤을 때 되게 쿠션감도 많이 느껴지고 어, 에스유브이라는 뭔가 그런 느낌을 깨주는 느낌이어서 장거리 주행하시는데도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계기판도 보시면은 되게 크고 긴 계기판으로 인해서 제가 운전하면서도 여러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센터 fascia에도 되게 큰 내비가 적용되어 있어서 운전하시면서도 더 잘 보실 수 있는 좋은 점이 될 것 같고요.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공조장치들이 전자 터치식으로 이제 되어 있어서 좀 더 통일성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어, 요즘 좀 현대적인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서 비싼 외제차의 느낌? 비슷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전 생각이 듭니다. 핸들 같은 느낌은 저는 이게 스티어링 휠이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여자가 운전하기에도 좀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잡히는 느낌이거든요. 전 이런 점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제가 앉았을 때 에스유브이의 장점이 좀 전방 시야가 이제 넓게 보인다는 장점인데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제가 딱 앉았을 때 전방 시야가 정말 되게 잘 보이면서도 옆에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되게 큼직큼직하게 달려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네요. 오늘 차량은 즉시 출고를 희망하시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각 금융사의 선발주 차량 중 최대한 희망하시는 차량 사양으로 찾아서 출고 처리를 하게 된 차량입니다. 담당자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장기 렌트 진행되었고요. 항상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조금이라도 고객님께 유리한 상품과 금융사를 고려하여 진정성 있는 상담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토레스 T 세븐 그리고 리스랑 렌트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